시월 팔일이고요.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이네요. 어제 오십 포인트인가 상승했나요? 제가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이번 주에 칠십, 막 삼십, 사십, 오십씩 막 팍팍 떨어졌었죠. 그래서 현재 삼천 깨졌고 이천구백도 깨질랑 말랑이었는데 어제 오십 포인트 가까이 상승하고 오늘도 삼십 포인트 넘게 상승하면서 시작을 하려고 하나 보네요.
장 시작 일 분 전입니다.
이제 곧 일 분 뒤면 장 개장을 하는데 어, 살짝 삼천이 안 되네요. 뭐 오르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러다 다 뚝뚝 팍팍 떨어지니까. 그래서 어쨌든 금요일은 제가 이렇게 거래하면서 음, 방송으로도 남길 수가 있어가지고. 근데 삼십 포인트 올라갔고 어제도 많이 상승했는데 그 전에 이틀인가 삼 일 동안 많이 떨어져 놓은 게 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목표 매도가까지 도달한 종목은 거의 없었어요. 어제 다섯 개인가 네 개밖에 실현 수익 낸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시월 칠일 세 개밖에 안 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최근에 하락을 좀 계속해가지고 수익은 실질적으로 못 보고 있고, 자, 장 개장했어요.
정규장이 시작됐습니다.
자, 보죠. 그쵸? 삼십 포인트 올라갈 듯 하더니 이제 이십 포인트 살짝 넘는 정도 상승하면서 개장을 했어요. 자, 한번 볼까요? 빨간색 목표 매도가 도달한 종목, 파란색 목표 매수가까지 하락한 종목. 근데 파란색인 게 지금 넘쳐나죠? 근데 무조건 다 매수해 주진 않아요. 자, 아직 이제 오늘 이거 이제 뭐 이, 계속 떨어지네요. 이 정도 올라서는 최근 한 이틀 전, 삼 일 전 떨어진 거 아직 회복하기는 멀었죠. 아직 삼천, 삼천을 회복해야 그나마 이제 조금 그때부터 목표 매도가 도달한 종목들 나올 거라서 오늘도 크게 하락하지 않는 한은, 그래서 매수 종목, 목표 매수가까지 떨어지는 종목 많이 나오지 않는 한은 이렇게 매, 매매할 종목이 이렇게 많을 것 같진 않아요. 락앤락 얘는 계속 며칠 전부터 계속 매수 주문, 매수 시도를 하는데 매수가 안 되고 있어요. 자, 현금이 카이로스에 더 많기 때문에 카이로스에서 일단 주문을 넣어놓을게요.
매수 주문 접수 완료.
락앤락 주문 넣었고요. 자, 신원. 자, 얘도 매수, 신원. 매수, 목표 매수가까지 하락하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되고 주황색은 최근 한 주 매도했다는 거니까 최근 한 주 매도해서 수익 실현했는데 다시 그 후에 목표 매수가까지 하락해 준 거니까 이런 거는 우선적으로 매수를 해주는 거죠.
매수 주문 접수 완료.
그렇죠? 근데 이제 주문을 할 때 목표 매수가에서 딱 매수 주문 넣지 않고 그 목표 매수가보다 호가 몇 개, 한두 개 정도 더 낮게 주문을 해줘요. 그리고 요즘엔 또 하락 추세니까 그 밑으로 세네 개 밑으로 호가로 주문을 넣기도 해요. 그래도 뭐 워낙 하락을 많이 크게 해가지고 매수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번 주에만 백 개 넘게 매수 주-, 종목 매수 한 주씩 해줬어요. 신, 자, 신원 체결이 됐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신원. 오, SK케미칼우 목표 매도가 도달했어요. 자, 이렇게 한 주 가격이 큰 종목들이 목표 매도가까지 도달해주면 참 든든한데 그냥 훅훅 또 금방 또 떨어지네요. 자, 이거는 그냥 바로 주문 넣어줄래요.
매도 체결됐습니다.
십팔만 육천오백 원. 목표 매도가에는 도달하진 않는데 요즘 하도 많이 매수만 해준 것도 있고 이럴 때 목표 매도가 도달한 종목 나오는 것도 쉽지도 않기 때문에 십팔만 육천오백 원은 매도해주는데 지금 십팔만 원까지 십칠만 육, 그새 만 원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이럴 때는 그냥 눈치껏 얼른 해서 수익 실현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룰이라는 건 없어요. 물론 그런 와중에도 기본적인 뼈대는 있죠. 거기서 이제 조금씩 조절을 해가는 거죠. 이이일사 새로운 목표 매도가 매수가 해줘야죠. 이이일사. 신원이 체결이 됐었죠? 신원이 어디 있었을까요? 한미약품. 어, 요런 것도 있네. 메디아나. 얘는 뭐 이렇게 많이 떨어졌대? 자, 메디아나 매수해 주겠습니다. 엄청 호가 막 여섯 개, 일곱 개 아래로 주문을 했죠?
매수 주문 접수 완료.
되려면 되고 말려면 말라는 거죠. 이렇게 성급하게 뭐 급하게 누가 쫓아오는 거 아니잖아요. 서둘러서 채 매수 안 되면 어때요? 다른 거 매수하면 되죠. 그러니까 매도를 할 때는 내가 유리하게 매도하고 뭐 매수든 매도든 나한테 유리하게 주문을 넣고 안 되면 말고 다른 거 거래하면 되는 거니까. 괜히 쫓기듯이 다급해하면 투자할 땐 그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전히 오백만 원 넘게 손해를 평가손익.
칠백만 원. 와, 이틀 전에 막 이천구백도 깨지려고 할 때 막 거의 천, 마이너스 천만 원까지 갔어요. 구백, 마이너스 구백육십. 근데 이틀 사이에 또 백육십만 원 또 회복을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본 수, 손해, 손실이 아니에요. 실손실이 아니에요. 평가 손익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을 매수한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근데 그 가격보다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의 평가가 마이너스 거의 팔백만 원. 지금까지 제가 본 실제 수익은 요걸로 보면 되는 거죠. 일 년 기준으로 해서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삼성증권을 여기서 거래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 이미 이천만 원 수익이 넘었죠. 이천십팔 년 삼월 삼성투자증, 아니, 삼성증권, 투자증권이 아니라 삼성증권, 삼성증권에서 거래를 시작한 이래로 실제로 제가 매도를 한 종목들을 통해서 본 수익은 이천백십육만 삼천삼백사십구 원, 수익률은 이십이 점 오이 퍼센트예요. 저는 목표 수익률 이십오 퍼센트라고 잡는다고 했죠. 조금씩 근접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 본 수익에서 이 평가 손실 나고 있는 거 있잖아요. 실제 본 손실은 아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의 가치가 이만큼 떨어진 거니까 이것까지 합해서 나오는 게 이 투자 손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제가 실제로 본 수익과 아직 손실이 나진 않았지만 평가상 손실이 나고 있는 것까지 합한 거죠. 그러니까 이 세 개, 하나, 둘, 셋을 보면서 지금 제 주식 투자가 어쩐지 판단할 수가 있죠. 자, 어, 그새 또 뭐가 나왔어요. 셀리드라는 종목도 목표 매도가까지 도달해줬어요. 자, 이런 것도 자, 지금은 그냥 바로 체결이 되도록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음, 해줬어요. 메디아나도 매수가 됐고 셀리드 칠만 칠천백 원에 매도가 됐어요. 어, 그래도 뭐 오늘 몇 종목 목표 매도가까지 도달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 주당 가격이 거의 십만 원 내에서 왔다 갔다, 아까 에스케이케미칼우도 이십만 원 살짝 안 되는 거고 셀리드도 칠만 원대의 종목들이 지금 목표 매도가까지 도달하다 보니까 개수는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최근 들어서 가장 좋은 수익 평, 아니, 이건 체결 수익이죠. 실현 수익을 보고 있네요. 자, 셀리드 칠천이백이십 원 수익이고 십 점 삼오 퍼센트 수익률 칠이이공 칠, 이 이렇게 수익까지 적어줄 필요 없어요. 다 조회되거든요. 근데 그냥 제가 재밌어서 쓰는 거예요. 바로 바로바로 볼 수 있기도 하고.
팔오칠 됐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보는 거고. 자, 메디아나 아까 체결이 됐었죠? 육천칠백팔십. 아까 호가를 여섯 개인가 밑으로 했는데도 체결이 됐어요. 자, 그, 그쵸? 지금 뭐 삼십 포인트 오르네 만에 이십 포인트 오르는 걸 시작했네 했는데 결국 지금 십 포인트도 모른, 못 오른 거죠. 육천칠백팔십 원에 메디아나 매수. 자, 이거는 지금 탭을 옮겨줄게요. 이거 보유하지 않았던 종목이 보유가 된 거라서 보유 탭으로 넘겨줬어요. 자, 육천칠백팔십. 육천칠백팔십도 목표 매수가에서 호가 여섯 개 내려서 주문한 건데, 근데도 지금 더 떨어졌어요. 아까 육천칠백삼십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굳이 뭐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 저한테 불리하게 주문 날 필요가 없어요. 제가 특정 종목에 올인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보유한 종목이 거의 천육백 개인데 한두 개 뭐 그렇게 특정 종목 매수 매도할 때 불리, 저한테 불리하게 다급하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다른 거 하면 되니까. 이거 말고도 할 거 많아요. 매수할 종목이 요즘 얼마나 많은데요. 그러니까 요즘 지금은 아예 목표 매수가 도달해도 매수 안 해주는 것도 있는데 골라서 매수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제 돈으로 하는 거니까 저한테 유리하게 체결되도록 하는 거죠. 한두 개 놓친다고 해서 크게 손해도 아니고, 뭐 그렇게 놓친 것들을 안 하게 돼서 오히려 간접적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오히려 보유 안 하는 게 더 떨어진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제 소신껏 저한테 유리하게 한결같이 다급하지 않게 꾸준히 오래오래 투자하는 게 그게 가장 계속 투자하면서 그냥 계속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그건 것 같아요.
매수 주문 접수 완료.
제 기준에선. 물론 저보다 더 잘하는 분들 많은데 저는 저한테 맞는 투자 방법인 거예요, 이게. 자, 신원을 못 찾고 있네. 자, 아까 SK케미칼우 원래 목표 매도가가 이십만 원, 십구만 원이 넘었는데 십팔만 육천오백 원에 매도를 해줬단 말이죠. 근데 그 뒤에 십칠만 원대까지 떨어졌죠. 그러니까 결과론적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이 있고 지금 하락 추세이다 보니 그다음에 아까 이것도 보긴 했거든요. 차트가 갭을 발생하면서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에이, 얼른 팔아준 거죠. 이것저것 고려했을 때. 한주케미칼홀딩스. 음, 이런 종목도 있었네. 이거 매수해 줄래요. 한, 한주케미칼 홀딩스.
매수 주문 접수 완료.
자, 신원을 계속 못 찾고 있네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목표 매수가 표시가 됐다가, 그러니까 목표 매수가까지 하락해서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었는데 저는 체결이 됐죠. 근데 그 이후에 상승을 해서 파란색으로 표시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선 좋은 소식이죠. 리노공업, 와, 얘는 뭐냐? 최근에 이십만 팔천육백 원에 매도해줬는데 십육만 팔천구백 원까지 하락을 했고, 오, 차트 저 이런 거 완전 좋아요. 이거 SK케미칼우 매도해준 종목으로 이거 매수해주겠습니다. 주문 넣어놨고요. 락앤락, 아요. 아, 이 락앤락 왜 이렇게 매수가 안 되는 거야? 벌써 한 사 일째인 것 같아요. 주문은 넣었는데 체결이 안 돼요. 지금 밀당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버틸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되려면 되고 말라면 말라는 거죠. 다른 거 신경 쓸 것도 많은데.
매수 체결됐습니다.
자, 리노공업 됐네요. 그러니까 당장 체결될 수 있는 금액 밑으로 주문을 해도 이런 식으로 체결이 어지간하면 다 돼요. 이일삼. 음, 아직 구독자가 많지는 않은데 유튜브나 카페, 카톡으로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 보면 현금을 뭐 몇 프로를 보유하고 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저는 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니 뭐 백 퍼센트라고 하긴 좀 그런데 오늘 매수한 금액만큼 그 다음날도 매수할 수 있는 건 기본이고, 정말 최악의 폭락장, 최악의 막 세상 망할 거 정도의 하락을 했을 때도 그때도 매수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투, 그러니까 제가 아까 백 퍼센트라는 표현을 왜 썼냐면 그런 극단적인 상황이 왔을 때 제가 지금까지 매수한 종목 전체 투자 금액이 있을 거잖아요. 그만큼 저는 더 어떻게든 막 끌어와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한 금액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저는 그 정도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전업 투자자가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다른 일도 하니까 수입이 있어요. 그리고 저축해 놓은 도 있을 거니까. 그러니까 그러다가 현금 마르면 그런 수익에서 빼서 증권 계좌에 넣어서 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내가 투자 금액이 천만 원인데 거기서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은 항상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다가 아니라 저는 천만 원만큼을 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형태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최근 막 칠십 퍼센트, 아니 칠십 포인트, 뭐 코로나 때처럼 백 포인트 하락했을 때 그렇게 막 우수수 떨어지는 수백 개 종목, 제가 보유한 종목이 천오백 개, 천육백 개잖아요. 거의 그 종목들이 거의 다 대부분이 하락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현금이 그만큼 있어야 폭락장일 때 매수해주면서 계속 버틸 수 있는 거죠, 제가. 자, 신원 찾았습니다. 이칠이오. 이칠이오 매수, 목표 매수가 이천이백 원, 목표 매도가 삼천육백 원. 최근 거래가 이제 매수로 바뀌었으니까 주황색 표시는 없애주는 거죠. 자, 이티에프도 한번 봐야죠. 최근에 이만 이천이백칠십 원에 매수해줬는데 현재 이만 이천구백이십오 원이고, 구리선물 칠천칠백팔십 원, 한주 만 천팔백육십오 원, 칠천오백 원, 일일구구. 얘가 요즘에 이티에프가 코덱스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H? 이 종목이 좀 꾸준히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연달아 어, 계속 매도만 해줬네. 최근에 얘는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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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상승을 한 것 같아요. 이티에프는 목표 매도가 목표 매수가 그 정하는 기준이 아예 일반 종목이랑 달라요. 이건 제가 쓴 전자책에도 설명을 한 건데 이티에프라서 좀 그런 것도 있는데 그냥 한 이백 원, 삼백 원 등락하면 바로 매수 매도 매매해주고 있어요. 그냥 얘네는 그냥 깨작깨작 소소하게 짜잘짜잘 더 소소하게 수익 보려고, 그리고 이티에프라는 종목의 특징상 그런 식으로 거래를 해주고 있습니다.